Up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아, 오늘 많이 힘드네요. 가볼게요, 이제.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함장님, 사이오닉 분열기 신호가 저그의 교신을 방해해서 차행성의 저그 군단은 혼란에 빠져 흩어졌습니다. 덕분에 저희 함대가 쉽게 행성 표면에 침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미성숙한 초월체 주변에는 아직도 상당수의 방어병력이 남아있습니다.
알렉세이가 옳았군. 분열기가 이곳에서 승리를 거두는 데 핵심이었어. 내가 듀란의 말을 듣고 분열기를 파괴했다면 우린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겠지. 어찌됐건 우리가 여기 온 목표를 수행할 시간이 됐네, 함장. 우리는 인류의 이름으로 초월체를 차지할 걸세.
조언드립니다, 함장님. 탐지기가 초월체 방어의 핵심 역할을 하는 세 개의 정신체를 발견했습니다. 각 정신체의 고유 능력이 아직 알려지지 않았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병력을 보내 저그가 한 마리도 살아남지 못하게 하도록 초월체에 접근해서 정신체들을 처리하고 나면 특수훈련을 받은 메딕을 보내 신경자극제로 초월체를 잠재워야 하네. 그래야만 승리를 확신할 수 있지. 그리고 함장, 듀란이 아직 어딘가에 있다는 걸 기억하게.
홍구 오줌 쌀 때 반바지 안 내리고 바지 밑둥에서 꺼내서 싼다.
놈의 반역 활동은 이제 막 시작일 뿐인 것 같으니 조심하고 행운을 빌. 나는 지금 이 순간이 우리의 황금시대로 기억되리라 확신하네.
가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장님, 이 성큰 콜로니는 뭘로 공격해도 효과가 없습니다. 주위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정신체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대기 중.
지어, 임마, 그냥.
작전 준비 완료. 명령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clears throat>
해리는 해리암 200개 악몽
아, 우리 혜리는 혜리.
SCV 준비 완료.
아이고, 우리 또, 아, 우리 혜리는 혜리함 형님, 또 100개, 200개.
텐션 떨어지노.
예? 아, 우리 혜리는 혜리함 형님, 또 200개 선물 고맙습니다. 야, 우리 형님 마블 가라올게요, 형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뭐라고요, 형님? 뭐라 말하셨어요? 뭐라 말하셨어요, 형님? 아, 못 들어가지고.
SCV 준비 완료.
아, 텐션 떨구지 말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텐션 up돼서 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저급편까지 남아있으니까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또 치킨 한 마리 시키시면서, 예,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 다 깨면 진짜 눈물 날 것 같다, 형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콩까 형님 안녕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얘 밖으로 못 나가나 얘네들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거는 그냥 dropship 써서 깨야 되네 무조건. 그쵸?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니 스타2까지 하라 그래서 했었거든요? 근데 시청자 구라안치고 지금 4,000명이잖아? 1,000명까지 떨어지더라. 와, 배신자들. 하라 해놓고 지들은 안 봐.
호출하신 분.
와, 그래서 안 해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거긴 못 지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일단 SK 테란으로 가다 찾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여기 command 띄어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걸어가는 길이 있다고요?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여길로 걸어가면 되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송이. 명령 확인.
응, 때려봐. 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 아!
알겠습니다. 끝.
예? 걸어가는 길이 있다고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야, 우리 남포동이님께서 또, 야!
어디가 아프세요?
아, 우리 남포동이님 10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흐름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야, 우리 또 별풍도 받고 이렇게 스토리 모드도 깨니까 기분 좋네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텐션 안 떨어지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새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미네랄이 없는데요?
준비됐습니다.
그자 259개 악몽
아!
날.
야, 우리 진짜 형님, 200개 선물, 임홍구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고맙습니다. 열심히 한번 깨볼게요, 열심히. 아, 우리 고맙습니다, 형님. 야, 우리 지자 형님 감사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야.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아, 못 짓네. 아씨, 이거 업되면 뛰어야 되겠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후속 건물 완성. SK 테란으로 체제 구축하겠습니다. 성큰 체력을, 잠깐만. 미션. 초월체에 둘러싼 신호소 메딕으로 이동. 메딕 이동. 저그정신체를 처치해서 초월체 방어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홍구야 저그 8탄 9탄 10탄 좀 나 어렵다 각오하고 해라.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이거를 뚫고 가야 되나? 와씨, 이거 도저히 dropship으로 답이 안 나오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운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업글부터 돌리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업글이 생명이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와, 씨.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삥 돌아서 요렇게 딱 내리면 안 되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부속 건물 완성.
본부 지시 바랍니다.
완료. 예, 대장님.
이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광원 모드예요, 광원 모드.
거기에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
갈만한데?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삥 돌아서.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렇게 쭉. 뭐야, 별거 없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야, 오케이, 오케이. 지름길 나왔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오케이, 각 나왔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뭐야? 저건 또 뭐야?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저기부터 쳐야 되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호출하신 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아니, 여기부터 쳐야 돼요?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Supply Depot가
듣고 있습니다.
씨발, 뭐야, 이거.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준비됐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가자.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아, 왜 이렇게 안 뒤져?
미네랄이
어디가 아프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아, 씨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함장님, 방금 끔찍한 괴물을 가득 실은 대규모 수송선에 허를 찔렸습니다. 신종 울트라리스크를 상대해야 했는데 여간 까다로운 상대가 아니더군요. 설상가상으로 정찰팀 보고에 따르면 이 괴수들이 주위의 정신체에 의해 되살아나서 더욱 맹렬한 기세로 달려들고 있다고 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호출하신 분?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붙어볼까요, 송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어, 씨발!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가자, 가자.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수송 중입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뭐야, 안 깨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안전띠 채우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붙어볼까요,
상태와
업그레이드 완료.
송이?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함장님, 이 정신체를 묵사발냈습니다. 당분간 그 무시무시한 울트라리스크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분간이라면 또 있다는 거?
흔들리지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도전해볼만 한데?
붙어볼까요, 송이?
도전해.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남자 아이가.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335 마린이야. 미안한데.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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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기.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빨리 점사 이거.
준비 완료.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함장님, 초월체의 보금자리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언제든 메딕팀을 보내시면 됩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야, 왜 남자는 안 돼?
가고 있어요.
이거 남녀 차별 아니야?
알겠습니다.
아!
함장님, 메딕들이 투입돼서 초월체의 신경자극제 처방이 진행 중입니다.
그분들의 논리를 한번 펼쳐봤습니다. 그분들의 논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아, 제동님. 실례지만
누구를 좀 소개하고 싶군요.
뭐야.
듀란! 이 자식 대체 무슨 수작이냐?
듀간 제독, 얘기 많이 들었어.
넌 대체 정체가 뭐냐?
내 이름은 캐리건. 너희가 여기서 죽인 저그, 차지하러 온 초월체 모두 내 것이지. 여기 우리 친구 듀란 준이도 마찬가지고. 제독, 잘 들어. 이 구역의 여러 집단이 너의 개입으로 상황이 복잡해졌다고 느끼고 있어. 나는 내 동료들과 함께 너의 지배가 오래가지 못하게 막을 거야.
그게 말처럼 쉬울 것 같으냐, 이 괴물아. 네가 저그를 통제하지 못하게 막을 수단을 내가 갖고 있다.
아, 너희의 그 잘난 사이오닉 분열기 말인가 본데. 그건 영원하지 않을 거야. 조만간 내가 파괴할 거니까. 그런 다음 너희한테 저그의 진짜 무서움을 보여주지. 아, 근데 말이야, 제독. 당신 친구 스투코프는 당신보다 두 배는 더 뛰어난 인물이었어. 직접 죽이는 수고를 덜어줘 고마워.
비꼬다니. 넌 죽었다리.
Zerg! The very mention of this terrifying race once brought fear to all who heard it. But now we can all rest easy as our own forces now occupy their very homeworld of Char. Months have passed since our initial confrontation with the Zerg, and now Directorate forces have taken control of the planet Char, long since rumored to cradle the malevolent Overmind of the Zerg.
이야.
The Overmind itself, an enormous living brain-like entity, dictates control of all the myriad Zerg forces, and it was believed to be planning an invasion of the Earth itself.
Once on the offensive, our highly trained Directorate forces were more than a match for the beast-like Zerg. Even their fiercest warrior breed could not defeat the greatest military technology in the galaxy. The Zerg forces on Char were completely decimated and their losses were tallied in the millions. But all wars have casualties, and while Directorate losses were minimal, the fleet's Vice Admiral Stukov gave his life during the final valiant assault on Char. Memorial services were held aboard the Directorate flagship Alexander. Vice Admiral Stukov truly knew the meaning of sacrifice. Yet his sacrifice was not in vain. The Overmind itself was the prize of the battle. Even now, Directorate psychics and powerful drugs are keeping the creature pacified. The Overmind will undergo extensive research to ensure the continued safety of the United Earth Directorate and of all mankind.
야, 테란편까지 다 깼습니다, 여러분들. 아, 야, 테란편까지 다 깼습니다. 이제 토스편도 다 깼고 저그편만 남았습니다.